지금은 너무 침체가 심해서 정부의 역할이 필요할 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추경의 내용이 이제 문제인데 아마 갑론을박이 있을 겁니다. 추경안에 이제 두 가지 핵심 요소가 있다. 하나는 일단은 경기 진작 요소가 좀 중요하죠. 두 번째는 이 경기 진작 과정에서 국민들이 혜택을 보게 되는데 일부 국민들이 또는 정부가 누가 더 많이 혜택을 보게 하는 게 맞느냐, 또 누구는 아예 제외하는 게 맞느냐, 이건 약간 가치와 이념의 문제이기도 하죠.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만약 일반 원칙으로요. 만약에 우리가 어떤 제도를 시행하는데 필요한 경비다 이게 라고 하면 그 경비 지출에 따라서 이익을 혜택을 보는 반사적 이익을 보는 사람은 누구여야 하느냐. 그건 가난한 사람이어야 하느냐, 아니면 세금을 많이 내는 부자여야 하느냐. 저는 어떤 필요에 의해서 경비를 지출한다고 하면 그 반사적 혜택은 최소한 국민들이 공평하게 혜택을 누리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. 즉 세금을 더 많이 내는 사람을 최소한 비슷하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. 그런 측면에서는 평등한 기회를 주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, 또 한편으로는 모든 재정 지출은 어쨌든 직접적으로 이익을 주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사회적 불평등을 완화하기 위한 또 저소득층 또 어려운 사람들은 당연히 또 맞죠. 그 두 가지 양면이 동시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적절히 배합을 해서 일부는 소득 지원 측면에서는 저소득층에게, 그 외에 경기 진작 목표의 측면에서는 공평하게, 또 그 한편으로는 소비 승수를 좀 더 고려하는 기재부나 관련 부처에서 이런 점들을 잘 고려해 주신 것 같습니다.